희망 2015 나눔 캠페인 시군 순회 모금이 오늘 영동군에서 시작됐습니다.
눈까지 내리는 궂은 날씨 속에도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는 나눔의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이해승 기자입니다.
조금씩 모은 용돈으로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의 이자를 불린 어린이들. 눈까지 내리는 추운 날씨 속에 모금장을 찾아 힘겹게 살아가고 있을 누군가에게 사랑의 온기를 전달합니다.
어려운 친구들 도와주기 위해요.
순회 모금의 첫 발을 띈 영동군에선 많은 군민들이 사랑의 온도탑에 마음을 보탰고 특히 어린 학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황간중학교 학생들이 돈을 모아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도록 가지고 왔습니다. 좋은 곳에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1시간 남짓 진행된 영동군 모금에서 1억 원이 넘는 성금이 모아졌습니다.
소외계층들에게 좀 더 나은 따뜻한 행복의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 군에서 저희들이 다각적으로 지금 복지 정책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의 난방비 지원이라든지 연탄이라든지 김장이라든지 또 생계비라든지 이런 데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성금 모금은 순회 모금과 ARS 사랑의 전화, 거리 모금 등을 통해 동참할 수 있습니다. 순회 모금 두 번째인 내일은 오후 1시부터 제천체육관에서 모금 운동이 계속됩니다. MBC 뉴스 이해승입니다.